예, 오늘 본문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우리 육 절부터 우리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더 큰 은혜를 얻는 길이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도전받기 원합니다. 제가 이제 사실 설교 유튜브로 편집해서 이렇게 어, 보내는데 제가 이제 놀라는 것은 어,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게 듣고 그 설교 내용을 그대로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겁이 날 정도로 어, 이렇게 아주 사모하고 기다리는 분들이 어, 있다는 걸 듣고 더 기도하면서 준비 잘해야 되겠다 하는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더 큰 은혜를 얻는 길. 어, 계속해서 이제 야고보서 어, 삼 장에서 또 사 장 전반부에 보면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 이렇게 나는가. 그 원인이 뭔가 하면 뭐 누가 잘못해서 환경이 어려워서 뭐 이런 요인도 없는 건 아니지만 성경은 우리 속에 내부에 말이죠, 싸우려고 하는 정욕이 있다는 거죠. 이 정욕은 욕심이 있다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대로 꼭 그렇게 안 되면 못 견디는. 그죠? 그러니까 자기 너무, 자신이 너무 강해서 그게 그대로 돼야, 사실은 뭐 저도 그랬으니까요. 어, 부모님이 제가 원하는 건 안 들어주고는 못 배기고, 제가 원하는, 그래서 다 보니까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참 못 견디겠더라고요. 돼야 되지. 어, 목회 현장에서 제가 참 어려웠던 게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탁탁탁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될 때 막 그냥 오는 좌절도 크고, 그러나 그거 내려놓는 연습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을까요? 왜 자꾸 나는 다투고 참 나 잘하려고 애를 쓰는데 왜 자꾸 이렇게 그 딱 그 상황과 환경이 부딪히면 뭔가 발동하고 작동하는 말이에요. 뭔가 막 올라오는 말이죠. 어, 이런 것들을 우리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야고보서 저자는 문제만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경의 참 놀라운 그런 비밀이죠. 세상은 문제만 끄집어내지만 답이 없지만 성경은 문제를 더 깊이 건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거죠. 그 해결책이 뭘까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 사 장 육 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자, 먼저 우리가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은 첫 번째는 어, 더 큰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자, 먼저 우리 더 큰 은혜를 생각하기 전에 어, 교회를 다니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목사님이 설교를 잘 못해서 그런 걸까요? 뭐 그런 어떤 뭐 요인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런데 똑같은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그 중에도 어떤 분도 은혜 받고 어떤 분도 은혜를 받지 못한단 말이죠. 그죠? 또 저도 이제 목회하면서 아, 오늘은 설교를 좀 잘 못한 것 같다. 그래서 조금 마음이 조금 무겁고 이럴 때 말이죠. 어떤 분이 아, 목사님 오늘 정말 은혜 받았어요. 그 저는 스스로 말이죠. 은혜 못 받았겠지 했는데, 그죠? 그럴 땐 큰 이제 위로가 되죠. 근데 그게 왜 그럴까? 그죠? 그래서 아, 우리 은혜를 우리 받는 것은 목회자가 설교만 잘한다고 해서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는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인가, 그 부분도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 은혜를 안 주셔서 그럴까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까지 기다린대요. 잘하는 걸까요? 물론 하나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까지 내 마음이 뭐 뜨거워지거나 뭐 조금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뭐 이런 어, 그것이 올 때까지 대기해야 되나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목사님, 근데 은혜는 하나님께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것이 은혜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은혜를 기다리는 것 자체는 틀린 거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이죠, 은혜 받을 수 있는 방편을 주셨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어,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참 그분이 은혜를 못 받아요. 그죠? 또 다른 원인이 뭘까요? 열심히 봉사도 하고 뭔가 하는데 은혜를 받지 못한단 말이죠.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해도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옮겨야 되나 계속 다녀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뭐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세상에 대한 미련 버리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하면 말이죠, 말씀이 잘 안 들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원인이 훨씬 더 크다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그죠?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지 않거든요. 그죠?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그분의 말씀이 들어온단 말이죠. 그죠? 우리가 한번 우리 은혜 받았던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또 이번 주에 제가 어떤 집사님 만나서 그분이 이제 교회를 다니지만 또 말씀도 많이 들었지만 그게 이렇게 자꾸 새버리고 저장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죠? 그런 가운데 좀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런 가운데 이 말씀이 이제는 깨달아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또 제 설교 유튜브로 말이죠. 많이 듣고 그러니까 아, 목사님 지난번에 이런 일이 있었다며요. <laughs> 어, 설교 중에 뭐 그래서 어, 하여튼 깜짝 놀랄 정도로 말이죠. 목사님 이제는 말씀이 깨달아져요. 말씀이 연결되는 거 있죠. 그때 말씀하고 지금 들은 말씀하고 연결이 되고, 그리고 무슨 일을 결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대요. 우리가 어떤 거 결정할 때 말이죠. 기도하면서 우리가 확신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주세요. 평범하게 이렇게 말씀 듣는데 말씀 주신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말이죠. 말씀 듣는 가운데 내가 안고, 안고 있는 이 문제와 말이죠. 그 말씀이 딱 연결이 돼요. 그죠? 그러면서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평안을 주세요. 야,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일하시겠구나. 저 같은 경우도 많은 경우에는 말씀을 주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면 그 말씀대로 이렇게 살려고 애를 쓰거든요. 때로는 손해가 되고 어떤 때 이럴 때 있으면 하나님, 해필은 왜 이때 말씀을 주세요? 말씀 안 주시면 좋은데. 말씀 주시면 부담이 되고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바꿔야 되니까. 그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 주실 때는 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원하세요. 때로는 우리가 실패해도 좌절해도 질병이 오고 고통이 오고 참 슬픔을 당해도 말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조금 주실 거야. 안 주실 수도 있어. 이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하나님께 구하라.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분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 소망을 두고 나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분명히 이제 은혜를 받았는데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더 큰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말이죠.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해서 반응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은혜에 우리가 반응을 하면 더 큰 은혜 주시거든요. 자, 예를 들면 저희 교회 어떤 집사님 어, 건어물을 취급하시는데요. 간혹 이렇게 건어물을 주시곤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집사님, 멸치가 참 맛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또 주세요. 예? 이게 지금 은혜 원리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죠? 하나님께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말이죠. 더 큰 은혜를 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은혜는 말이죠. 은혜를 받고 끝나지 말고 은혜의 반응을 일으키고 은혜를 흘려보내셔야 돼요. 야, 은혜의 강이 흘러가는구나. 너를 통해서 가정에, 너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에게 준 은혜를 그렇게 흘려보내는구나. 그죠? 우리 하나님 바라보실 때 얼마나 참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은혜에 반응하는 본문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자, 더 큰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은혜를 물리치신다고요? 교만한 자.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고요? 겸손한 자. 그죠? 야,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까먹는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은혜가 더해지는 수도 있구나. 그것이 바로 교만과 겸손의 차이라는 거죠. 교만이 뭘까요? 하나님 도우심 없이 내 힘으로, 내 수단과 내 방법으로 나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교만한 거죠. 우리 아이들이 말이죠. 만약에 어머니, 어머니한테 말이죠. 어머니는 안 도와주셔도 돼요. 초등학생이 말이죠. 나는 내가 알바해 갖고 말이죠. 내가 다 그냥 이렇게 어, 학용품 다 마련하고요. 대학 가고요. 장가 가고요. 제가 다 알아서 할 거예요. 부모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효자인가요?
야단 맞죠? 하루는 공부나 하고 쓸데없는 생각만 한다고. 그게 교만이라는 거죠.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살 수 없어요. 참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이제 저녁 기도 마치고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은혜 주셔서 말씀을 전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지 아니하시면 저는 단 십 분도 말씀을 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나갑니다. 주님이 나를 박대하시면 제가 어디에 갈 수 있겠습니까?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도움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얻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주님 안 도와주시면 제가 알아서 다 합니다. 자, 우리 마음의 기울기가 몇 도인가? 그죠? 우리 학교에서 기울기라는 거 배웠잖아요. 그죠? 마음의 기울기가 어떻게 됐는가? 전적으로 그분만을 의지하는, 그분만을 바라는, 간절히 그분을 찾는 겸손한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겸손한 자가 누굴까요? 본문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자, 겸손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착하고, 어, 이제 유순한, 어, 그런 어떤 성격적인 그런 성품에서 겸손도 의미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은요, 하나님께 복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제가 좀 싫은데요, 저 그냥 손해인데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저 그러면 이러이런 어려움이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렇게 할게요. 그게 겸손입니다. 그렇게 겸손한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참 재미있는 표현이 있죠. 또 중요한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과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우리가 순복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마귀를 대적하는 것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는 마귀가 떠나버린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물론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도 때로는 필요하죠. 하나님께 순복해라. 순종하면 마귀는 힘을 잃고 떠나갑니다. 대단히 중요한 원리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자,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의미는 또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면 팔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죠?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아하는 것을 가까이 두고 싶죠. 그죠? 즉 하나님께 관심을 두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죠? 그래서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최고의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비록 우리가 질병이 찾아오고 때로는 사고를 당하고 많은 것을 잃고 슬픔을 당해도 말이죠. 그 자체는 참 마음 아픈 일이죠. 그죠? 우리가 사람인데 왜 마음이 안 아프겠습니까? 많이 힘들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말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회가 됐다면 그것이 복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간혹 어떤 집사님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저는 남들이 겪지 않아야 될 많은 아픔과 고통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겪었습니다. 제 운명은 왜 이렇게 슬픈 운명이고 힘든 이런 순간을 겪어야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우셨겠네요. 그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인생을 비관하거나 불행으로 삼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것이 은사가 됩니다. 그것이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선택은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 불행에 눌러, 눌려서 살든지 불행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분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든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우리 하나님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해주신다는 거죠. 참 우리에게서 제일 큰 힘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가까이 해주시고, 우리 손주들을 가까이 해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가까이 해주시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최고의 백이 하나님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그러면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전제가 있습니다. 무슨, 어떤 전제입니까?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그죠? 그냥 가만히 은혜를 기다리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일이 뭔가 하면 손을 깨끗이 하라는 것은 말이죠. 우리의 행실을, 행실 가운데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변화를 받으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손을 깨끗이 하라. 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우리 성경 구 절, 우리 한 구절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네. 더욱 더 큰 은혜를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두 번째 지금 다루겠는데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우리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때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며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산에, 그 다음에 성전이죠. 오를 자가 누구냐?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가? 그죠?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그죠? 이렇게 성결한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비결이죠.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우리 팔 절에 보면 손을 깨끗이 하라. 그 다음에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자, 두 마음을 이렇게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뜻이 뭘까요? 우리의 생각과 동기가 순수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뭔가 이렇게 계산을 하고 뭔가 이렇게 하나님 그거 싫어하시거든요. 우리의 생각에, 생각에는 이 동기가 순수해야 됩니다. 순전해야 된다는 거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은 말이죠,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편에 딱 서 있어야지. 세상에 있을 때는 세상 편에 딱 서 있다가 교회 오면 하나님 편에 서 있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가장 신앙생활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그러지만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지 않고 자기 방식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사람은 말이죠, 꼬입니다. 남들은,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안 하면 꼬입니다. 처음에는 되는 것 같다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게 틀어질 때 우리는 빨리 깨달아요. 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는 성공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식을 사용해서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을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거든요. 그런데 내 방식으로 사용했는데 하나님 드러낼 일이 없죠. 내 업적이고 내 성공, 내 자랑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두 마음을 품지 마라. 그렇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랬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가 주님을 멀리 떠나고 내 방식대로 살았을 때 그 잘못한, 잘못했던 그 죄를 말이죠, 회개할 때 이런 마음 가지라는 겁니다. 그죠? 잘못된 우리의 삶을 돌이키면서 회개 심정을 가지고 참 주님 앞에서 정말 내 부족한 모습을 깨닫고 안타까워하면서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나갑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주 앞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자신을 낮추라. 그죠? 누가 낮춥니까? 우리 스스로 낮추어야 돼요. 우리 스스로 안 낮추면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낮추게 하세요. 그런데 사람들을 통해서 낮추게 하면 후유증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주님 앞에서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참 대단한데 이거 드러내지 않고 정말 성공했던 실패했던 주님 앞에서 정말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오. 주님만을 구하는. 절대 우리 자신도 모르게 내가 내가 뭔가 이게 자꾸 올라올 때 말이죠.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 이 두더지를 잡아야 됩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 하셨습니다. 말로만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이 여기까지 역사해 주셨습니다. 아무튼 이런 더 큰 은혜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더 큰 은혜는 순종을 통해서 옵니다. 또 은혜의 방편을 우리가 사용해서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반응할 때 옵니다. 아무쪼록 더 큰 은혜의 은혜를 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